건화 씨, 이사 잘했어요?
네, 친구가 도와줘서 잘 끝났어요.
이사 간 집은 어때요? 좋아요?
새로 지은 방이라서 깨끗한 편이에요.
근데 월세가 좀 비싸지 않나요?
좀 비싸긴 하지만 괜찮아요.
그럼 언제 집들이 한번 하세요.
네, 그럴게요.
응.
효단 씨 이사 잘했어요?
네, 친구 도와줘서 잘 끝났어요.
이사 간 집은 어때요? 좋아요?
네, 좋아요. 지은 지 얼마나 안 돼서 깨끗한 편이에요.
근데 월세가 좀 비싸지 않아요?
좀 비싸긴 하지만 괜찮아요.
언제 집들이 한번 하세요.
네, 그럴게요.
응.
여보세요?
여보세요, 안녕하세요. 베이, 베이로로 온 사람인데요.
어, 안녕하세요. 방이 마음에 들어요?
네, 마음에 들긴 하는데 문제 좀 생겼어요.
무슨 문제요?
싱크대에 물이 안 내려가요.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잠깐만 기다리세요. 제가 지금 가볼게요.
여보세요.
여보세요? 안녕하세요. 백일호로 이사 온 사람인데요.
안녕하세요. 밤이 마음에 들어요?
네, 마음에 들긴 하는데 문제가 좀 생겼어요.
무슨 문제요?
싱크대에 물이 안 내려가요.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.
그래요? 그럼 잠깐만 기다리세요. 제가 가볼게요.
시작.
효단 씨, 다음 주 토요일에 시간 있으세요?
특별한 일은 없는데 왜요?
우리 집에서 련한 씨 환송회를 하려고 해요.
저도 갈게요. 제가 음료수 좀 가져갈까요?
음료수는 제가 살 테니까 그냥 오시면 돼요.
언제까지 갈까요?
늦어도 다섯 시까지 오세요.
네, 알겠어요. 그럼 그때 만나요.
시작.
건화 씨, 다음 주 토요일에 시간이 있으세요?
특별한 일이 없는데 왜요?
우리 집에서 련아 씨 환송회를 하려고 해요.
어, 그래요? 저도 갈게요. 제가 음료수 좀 가져갈까요?
음료수는 제가 살 테니까 그냥 오시면 돼요.
몇 시까지 갈까요?
늦어도 다섯 시까지 오세요.
네, 알겠어요. 그때 만나요. 무슨 일로 오셨어요?
김 부장님을 뵈러 왔는데요.
지금 회의 중이신데요.
네, 회의가 몇 시쯤 끝날까요?
글쎄요. 잘 모르겠지만 꼭 끝날 겁니다.
그럼 여기에서 잠깐 기다려도 되겠습니까?
그러세요. 차 한잔 드릴까요? 차를 마시면서 기다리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시작.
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김 부장님을 뵈러 왔는데요.
지금 회의 중이신데요.
회의는 몇 시쯤을 끝날까요?
글쎄요, 잘 모르겠지만 꼭 끝날 겁니다.
여기서 잠깐 기다려도 될까요?
네, 그러세요. 차 한 잔 드릴게요. 차 마시면서 기다리세요.
네, 감사합니다.